홍대 입구역에 있는 흠식당인데요. 저는 코스 요리 주문했고요. 지금 요리가 두 가지가 나왔어요. 이게 어떤 거죠?
네, 이거는 이제 저희 연어 준비해드린 거고요. 연어를 이제 저희가 직접 훈연한 엔초비 아이올리에 버무린 거고요.
네.
위에는 김부각이랑 치즈 조금 살짝 뿌려드린 거고, 이거는 이제 저희 맨 밑에 저희가 직접 만든 치즈, 이제 스트라첼라 치즈라고 이제 부라타 치즈 안에 들어간 약간 독특한 치즈고요.
네. 네.
위에 오미자 그라니따랑 이제 제철 과일들 같이 좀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밑에 토마토 같아 보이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방울토마토인가요?
네네, 저희가 이제 마리네이드한 방울토마토랑 과일들 같이 준비해드린 겁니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직접 만든 치즈를 과일과 함께 내고 있다니까 요거는 아마도 새콤달콤 상큼한 그런 맛이겠죠? 식욕을 돋궈야 되니까 요거부터. 자, CIA 출신의 셰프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제 요리를 맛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즐거움이 아닌가 싶어요. 김부각도 직접 만들었고요. 조화롭죠? 아주 예쁘고요. 아까 과일 치즈도 상당히 맛있었는데요. 이것도 당연히 맛있겠죠? 코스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나온 거는 제철 세비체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청어 준비해드린 거고요.
청어.
청어회인데 이제 살짝 초절임을 한 거고요.
네.
껍질 쪽은 이제 수플레고 수플 향을 좀 내드린 거고, 밑에는 파스닙이랑 양파로 만든 퓨레, 그리고 위에 비트 피클 올라가 있고요.
어허.
저희 해조류랑 허브, 그리고 유자 껍질 살짝 갈아드렸고, 오일은 저희가 딜로 뽑은 오일 뿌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하. 네. 자, 보면 요리가 굉장히 아름답고, 게다가 향까지 신경을 썼다는 점이 정말 좋은데요. 보통 우리나라의 양식당을 가도 향까지 이렇게 신경을 쓰는 경우는 좀 드물거든요. 내공이 확실히 탄탄하신 셰프라서 요리도 아름답고 맛도 대단하네요. 세비체 먹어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청어로 세비체를 하는 경우는 좀 드물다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조하고 그리고 이런 야채하고 게다가 소스까지 딜과 함께 냈다는 점이 참 볼드하네요. 먹어볼게요. 요번 요리는 해산물인데요.
네, 이건 이제 북해도산 이제 횟감 관자랑 옆에 제철 쭈꾸미 준비해드린 거고요.
아,
밑에 소스는 두 가지인데, 하얀 거는 이제 견과류를 베이스로 만든 소스고요.
네.
먹물 소스는 이제 저희가 먹물이랑 딱새우 그리고 다시마를 졸여서 만든 소스. 위에는 돼지 감자 올라가 있습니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굉장히 예쁘죠? 아주 맛있겠어요? 자, 미슐랭 출신의 그 셰프이기 때문에 요리에 대한 이런 배합, 조합, 그리고 플레이팅 이런 것들도 굉장히 아름답고 세심하면서도 아주 대단한데요.
맛있겠어요? 관자에다가 주꾸미, 그리고 소스, 돼지감자. 돼지감자가 굉장히 또 아름답게 표현이 된대요. 아주 얇게 슬라이스해서 튀겨내신 것 같아요. 관자는 입에서 녹는 듯이 부드럽고요. 쭈꾸미는 좀 아무래도 좀 쫄깃하지 않을까. 근데 육안으로 보기에도 아주 부드러워 보여요. 참 탁월하네요. 맛있어요. 자, 요번 코스 요리는 그릴 샐러드인데요.
네, 이번에 준비된 거는 이제 그릴 샐러드고요. 이제 밑에 그릴한 야채들이랑 위에 이제 약간의 샐러드 그리고 당근이 올라가 있고요.
네.
갈아드린 치즈는 1000일 정도 숙성한 고다 치즈고 옆에는 이제 parsnip이랑 좋은 버터로 만든 퓨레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요게 뭐, 이게,
네, 그게 parsnip이랑 좋은 버터로 만든 퓨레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우, 예. 너무 예쁘네요. 천일 숙성이라는 게 믿겨지나요? <laughs> 대단한데요. 접시도 따뜻하게 내는 요런 정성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주 맛있고 비주얼도 참 대단해서 여기는 진짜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과 와서 식사하면은 참 좋겠어요. 참 예쁘네요. 자, 먹어볼게요. Grilled vegetable 이니까 아주 생생하고 싱싱한 맛으로 입맛을 돋구는 것 같아요. 자, 요번에 나온 거는 생트러플 bisque 파스타인데요.
네.
생트러플을 직접 갈아주시는 거예요.
네. 이제 딱새우로 좀 진하게 만든 bisque로 만든 파스타고요.
대단하시죠? 네.
위에는 숯불에 구운 홍새우랑 지금 갈아드린 거는 이탈리아산 블랙 트러플입니다.
네. 자, 트러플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고가인데요. 네, 듬뿍 또 갈아서 주시니까 참 대단한데요.
맛있게 드세요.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요. 참, 이 플레이트, 그러니까 접시도 따뜻하게 내는 요런 정성들이 너무 좋아요. 아주 맛있겠어요? 자, 트러플을 듬뿍 갈아주셔서 너무 좋은데요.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맛있고요. 이 맛있는 향이, 그러니까 갑각류를 베이스로 한 bisque가 향까지 아주 진해서 진짜 맛있겠어요. 면도 독특한, 이거 뭐라더라, 이거 무슨 황녀인가 뭐 귀족의 딸내미를 위한 그 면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맛있겠어요? 자, 오늘의 생선이고요.
네, 이거 농어 준비해드린 거고요.
네.
옆에는 이제 명이나물, 이제 생명이나물을 저희가 숯불에 구워드린 거고, 옆에 가지로 만든 이제 퓨레, 그리고 소스는 생선뼈 육수랑 와인, 버터를 졸여서 만든 이제 beurre blanc이라는 소스고요.
<laughs>
가루는 저희가 파래로 만든 파우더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참 이런 그 뭐랄까 확실히 이런 뭐랄까 CIA 출신은 그 르꼬동 블루라든가 미국의 또 요리 학교가 되게 유명한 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들보다 훨씬 더 뭐랄까 몇 단계 더 들어가는 요리의 그런 깊이랄까? 다양성이랄까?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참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맛의 향연을 제대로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모양도 너무 예쁘고요. 아주 맛있고 감동적인 맛이에요. 자, 농어를 이런 식으로 탱글탱글하게 참 조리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랍네요. 아주 맛있고요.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굉장히 짭짤한 게 맛있어요. 이 부드럽고 고소한 소스가 마치 게우 소스 같은 그런 맛을 내네요. 생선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한 건가? 이게 구운 건 아닌 것 같고 pan frying을 한 건가? 아주 야들야들하면서도 탱탱하고 주시하고 참 맛있어요. 대단해요.
준비해드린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두릅 중에서 두릅 밑에 이제 땅두릅통의 밑에 부분이고요. 이건 버섯으로 만든 퓨레, 그리고 참나물 장아찌, 그리고 소스는 한우뼈랑 오리뼈를 오래 고아서 만든 이제 주라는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와규. 비주얼도 상당하죠. 자, 와규로 만든 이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진한 맛이 독특하게 느껴지는데요. 아주 맛있어요. 이게 또 힘차게 느껴지는 그런 고기고요. 참 잘하는 곳이네요. 참 맛있어요.
이제 라즈베리 아이스크림이고요.
네.
밑에 리치로 만든 젤리, 그리고 복숭아로 만든 이제 컴포트 다 준비해드렸고요.
네.
밑에 약간의 민트랑 바닐라 맛 나는 이제 English cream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